얼굴이 많이 안 좋구나. 예전에 세나가 사람들이 올리는 악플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한 적이 있었어. 그 일로 극단적인 선택까지 했다는 거 너도 알고 있지. 내가 그 일을 겪고 나니까 이 일이 지금 너한테 얼마나 힘겹게 느껴질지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아. 그래서 애비로서 그때랑 똑같이 뒤늦게 후회하고 가슴 칠 일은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고 판단했다. 이 악플이라는 게 정말 위험하고 잔인한 거야. 사람의 목숨을 이렇게 순식간에 앗아갈 수도 있거든. 그리고 이 사태가 갈수록 더해지면 더해졌지 덜해지지는 않을 거야. 솔아, 난 애비로서 솔이 너를 지키고 싶다. 사람들이 떠드는 말에 상처받고 흔들리는 거 그거 순식간이야. 부끄럽지만 세나 사건 때 세나 심정보다는 샤인의 입지를 더 신경 썼어. 그래서 뒤늦게 땅을 치고 더 후회를 했던 거지. 너한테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. 애비로서 그동안 못했던 건 내가 다 할 테니까. 응?
5일을 달라고 하셨던 이유가 이걸 준비하려고 하셨던 건가요? 절 멀리 보내버리려고.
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없었던 일로 하자.